네, 안녕하십니까. BDJ 피싱클럽 허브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쭈꾸미, 갑오징어, 특히 갑오징어 또 많이 낚을 때 쓰시는 채비인데요. 버림 봉돌 채비에 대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실 거는 뭐 간단하게 이런 T형 구슬도래, 요거를 T형 구슬도래를 준비를 하나 해주시면 돼요. T형 구슬도래랑 이렇게 T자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이런 구슬도래를 말하는데요. 일단은 이쪽 도래 위쪽에다가 이거 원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줄, 합사줄 연결된 낚싯대 연결된 줄에다가 이제 이렇게 위쪽을 거시고, 그 다음에 아래는 이제 버림봉돌을 달아야 되는데, 이제 이 버림봉돌 이제 봉돌에 달기 위해서 이제 길이 정도는 나중에 봉돌하고 길이는 한 20cm 정도 주시면 돼요. 길이는. 그래가지고 봉돌을 준비하셔서 바로 여기다 이제 매듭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또 낚시하시다 보면은 또 봉돌 또 조류에 따라서 많이 이제 봉돌도 뭐 낮은 지역 가면은 10m 이하 정도 가면 또 가벼운 봉돌도 쓰고, 또 깊은 지역에 또 20m 막 이런 데도 들어갈 때도 있거든요. 이럴 때 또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매듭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도래를 이제 버림 봉돌 거기다가 걸어 가지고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죠. 그거 뭐 매듭, 낚시 매듭 같은 거는 우리 조사님들이 그냥 제일 매기 편한 거, 매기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요런 끝에 약간 튀어나와 있는 애들은 이제 제거를 해주시고 이제 봉돌을 다시면 됩니다. 봉돌을 달아주시고, 이제 이 끝에서 우리 도래, T형 도래 다는데 단차가 한 20cm 정도 바닥에서 이제 봉돌이 바닥에 찍히겠죠. 바닥에서 이게 T형 도래 정도가 보통 한 뼘 정도가 한 성인 한 21cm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한 뼘 정도 달릴 수 있는 위치 쪽에다가 한 길이는 한 20cm 내외로 해서 묶어 주시면 되고, 아래는 제가 도래를 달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일반 제가 사용하는 매듭 방법으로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매듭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사님들이 쓰기 편한 매듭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이런 조그맣게 나와 있는 것들은 잘라 주시고 해서 봉돌에서 매듭은 한 뼘 정도, 한 20cm, 21cm, 손이 또 크신 분들은 한 22cm 정도 나오실 텐데, 이 통상 20cm 정도라 생각하시면 여기서부터 20cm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버림 봉돌이기 때문에 이 버림줄에 이 굵기를 어느 정도 써야 되느냐, 이게 핵심인데요. 3호줄, 그냥 3호줄 쓰시는 분들 계시고 2.5, 2호 이렇게 쓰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2호에서 2.5로 많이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조사님들이 이제 합사를 쓰시죠. 예, 합사를 많이 쓰는데 0.8에서 1호 정도를 아마 주력으로 쓰실 건데, 또 합사도 뭐 2합사, 뭐 4합사, 6합사, 8합사, 합사 강도에 따라서 내 합사가 원줄은 보호할 수 있고, 내가 밑걸림이 생겼을 때 탁 쳐가지고 이쪽이든 이쪽이든 봉돌을 떨어뜨리고 에기가 달려있는 것을 보호하거나 아니면은 낚싯대의 원줄, 낚싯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버림봉돌을 사용하기 때문에 낚싯줄을, 버림봉돌줄, 요 줄을 너무 강한 거를 사용하시면 정작 끊고 싶을 때 끊기지 않으면은 낚싯대도 데미지도 먹고 또 이쪽에 걸려있는 갑오징어나 에기도 꺼내지도 못하고 다 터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너무 뭐 1호 이런 거 쓰는 거는 그냥 스쳐도 끊어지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2호에서 2.5 정도의 버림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 이제 한 켠이 비어 있죠. 이쪽은 이제 두 가지를 쓸 수가 있어요. 먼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또 양핀도래 있죠. 양핀도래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고리를 걸고, 고리를 걸어서 에기를 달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런 식 T자 모양 이런 식으로 이제 봉돌은 여기 있고, 이쪽으로 더블 핀도레를 달아서 이제 조류나 할 때 액션을 주고 있을 때 이쪽에서 에기가 좀 원활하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러면서 갑오징어 때 많이 쓰세요, 버림봉돌 채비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채비가 밑걸림이 생겼을 때 가볍게 이쪽 낚싯대도 장비도 보호하면서 또 이쪽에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탔다고 느낌이 왔을 때 부득이 밑걸림이 생겼을 때 탁 탁 쳐가지고 이쪽 매듭 부분이나 이쪽 매듭 부분에서 터지게 해서 에기랑 뭐 우리가 낚은 뭐 쭈꾸미랑 갑오징어 그리고 낚싯대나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해서 버림봉돌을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절대 너무 강한 걸 쓰시면 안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2호에서 2.5 정도, 그리고 내 합사가 8합사에 조금 되게 상당히 튼튼하다 그러면 3호줄도 3호줄도 가능하지만 2에서 2.5를 사용하는 게 무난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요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이 핀도레를 쓰지 않고 요쪽에 T형에다가 가지줄 있죠? 요거랑 똑같은 호수에 가지줄을 거셔가지고 그냥 에기에다가 직결로 연결하셔가지고 여기 매듭을 져주셔가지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기가 또 장애물에 걸렸을 때 또 장비를 낚싯대나 릴 이런 장비를 원줄도 많이 나가면 또 되게 아깝죠. 요즘 원줄도 비싸기 때문에 탁 끊어쳐서 이쪽에서 끊어지게 해서, 만약에 이쪽도 도래를 사용 안 하고 가지줄로 쓰신다면은 이쪽도 2에서 2.5, 봉돌에 연결하는 버림봉돌 원줄도 2에서 2.5 이 정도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채비는 갑오징어 낚싯대 상당히 유용하고요. 또 밑걸림이 많은 지역에서 쓸 때 우리 많은 조사님들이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응용 방법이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버림봉돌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통 이 길이는 20cm고요. 더블 핀돌에 썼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액션이 나오게 되겠고, 만약에 가지줄을 사용하신다 이쪽에 그러시면 10cm에서 15cm 정도 가지줄 길이를 쓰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너무 이게 가지줄 길이가 길게 되면 아래나 위쪽으로 너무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액션 줄 때 조류나 이런 거에 의해서 엉키게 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T형 돌에다가 연결하실 때는, 가지줄 채비를 하실 때는 한 10cm 정도가 제일 무난하고, 좀 길게 쓰시면 15cm까지 사용하시면 무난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허브가 알려드린 버림봉돌 채비였는데요. 출조하시면 즐거운 손맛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